왜 말이 없으시죠?
말할 시간이 없어요. 지금 손이 쉬질 못했어요. 거의 진동기 달렸습니다.
힘들어도 힘들지 않은 척 매를 속여야 됩니다. 목이 좀 가셨는데?
아, 그럼 내일은 더 갈려야죠.
우리가 시스템이 일단 짚불 삼겹살을 할 거잖아.
음.
짚불 삼겹살 시스템을 한번 해보려고 한번 구워도 보고, 구워졌을 때 또 감량되는 게 있으니까 최종적으로 패키징 하려는 무게와 어느 정도 또 감량이 되는지 그런 거 체크도 한번 해보자고.
네.
음. 옆에다 옮겨주고, 자, 어, 요렇게 연기만 나야 돼. 어차피 우리가 초벌을 할 때 초벌을 많이 하진 않을 거야. 참숯 향 정도만 배이고 겉면이 익을 정도로만. 실제 현장에서는 이거보다 화력이 더 세야 돼. 이건 이제 계속 올라가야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때 이제 올려주는 거지. 이렇게 해서 요 정도면은 솔직히 향은 거의 다 먹었다고 보면 되는 거야. 어, 이, 이렇게 썰면 좀 잘 썰리더라고. 그래서 어, 이거 당구대 철판 느낌으로다가 바로 여기서는 이제 옆에 면들 바로 마이야르 내주는 거야. 지금 짚불 향도 나고 있고 지금 딱 좋거든. 이러면 색깔도 이쁘게 나온다고. 이미 훈연이 먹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구십 퍼센트 정도만 익혀주는 거. 그래야지 담았을 때 레스팅이 돼서 그때 완벽하게 익거든. 근데 그걸 좀 염두해야 될 것 같아 우리가. 그래서 삼백오십 그램짜리하고 이백십 그램짜리. 자, 먼저 삼백오십 그램짜리였던 갈비대 쪽 이백오십 나온다. 오, 그러면은 지방이 좀 있는 쪽이 지금 삼십 퍼센트인 거거든.
네.
지방이 너무 많은 원육이면은 사십 퍼센트 정도 감량되는 거야.
그렇죠.
어. 백칠십 그램이야. 그러니까 지방이 적은 쪽은 이십 퍼센트 조금 넘는다고 보면 되겠다.
네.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감량이 되는 거네.
네.
어, 그럼 대충 이제 우리가 계산이 나왔다. 지금 보니까
그렇죠. 음.
강하지 않다.
음.
맛있다.
식감도 딱 이 정도 두께가 진짜 좋은데요?
이 정도면 진짜 맛있는 맛집 식당에서 그냥 먹는 정도 삼겹살 느낌이거든?
음.
만족감은 일단 보장될 것 같아.
음.
살코기 함량이 조금 더 많은 데지. 내가 지금 딱 느낀 게 우리가 조심해야 될 점은 얘가 식는 순간은 약간 단단해질 수는 있어.
음. 음.
최대한 식기 전에 빨리 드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
그거는 확실히.
일단은 여기에 뭐 백김치라든지 그냥 고추채 절임, 소스류 그렇게 해서 끝이야.
음. 어, 근데 그런 거랑 이걸 지금 같이 먹는다? <laughs> 아, 진짜.
<laughs> 어, 축제에서 야, 바로 인정받을 수 있어.
아니, 여기가 축제야.
이 정도면.
<laughs> 어.
어. 자, 삼십 분 지난 거다 이게. 온도 일단 체크. 삼십 분 정도 지나도 일단 기름기는 안 굳을 것 같고. 음. 이건 지금 미지근한 상태다. 이렇게만 담았을 때는 지금 미지근한 상태가 돼, 밖에서. 오, 이거는 확실히 따뜻하네. 어. 음, 다르다. 보온백을 해주면 좋긴 하네. 자, 마지막 최종 체크. 자, 이번에 용기가 다른 거거든요. 음, 이 정도만 나오면 돼. 이 정도만. 이 정도만 나오면 무조건 맛있어. 딱 좋네. 지금 이 정도 해야겠다.
표시해 놓은 거예요. 네. 아, 딱 이 정도 나와야 되는데 원래.
아, 지금 주문이 들어온 거예요.
빵 요 정도 크기 나오면은 지금 다 좋습니다.
보시면 다 비슷하지 않아요?
예. 예, 예. 잘 골라주셨네요. 예. 간혹가다 이제 이런 애들만 한번 빼주시면. <laughs> 살렸지.
어, 이게 딱 그 장어 그거랑 비슷하네.
어, 이 두꺼워. 어, 갓김치 많아.
이게 지금 시승지 그거죠?
어. 어, 다 괜찮네. 이렇게 하나, 둘, 셋. 괜찮, 괜찮네. 이렇게 하면은 다 김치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되겠다. 파래가지고 괜찮네. 한 개. 결제가 저희가 이쪽에서 될 거예요.
네.
그래서 미리미리 해야 돼. 이렇게 해서 뭘 피스를 박아버리던지 해갖고 도마를 놓을 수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새로운 거 두 개 보내야 돼. 거기 늦게 왔어.
그래서 이렇게 밀어버려야 되거든요, 이게 원래. 자, 가자. 이제 초도 물량입니다. 이렇게 이십 박스. 원육 선별 특별 주문을 넣어가지고 오늘 일단 초도 물량 이십 박스 왔습니다. 자, 저희 삼겹살 원육입니다. 짧은 기간임에도 저희가 좀 원하는 스펙으로 단단한 삼겹들, 그리고 삼겹살의 이 높이가 큰 삼겹살로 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지방도 적당히 있으면서 정말 좋은 삼겹살 위주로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썰고 있는 게 장꼬마마의 울릉도산 명이나물입니다. 울릉도산 명이나물이 보시면 잎사귀도 넓고 식감이 진짜 좋아요. 이 비싼 식자재를 축제에서.
갓김치도 여수거 다 국내산 중에서 최고급만 쓰네요.
최고급이요.
이게 한 팩이 얼마?
이게 만 오천 원. 어, 남는 거 없어.
뭐 돈을 벌기 위해 하는 거 아니에요?
네, 돈을 벌기 위해 하는 게 아니라 뭐 솔직히 말하면 한마디 해도 돼? 그냥 백종원 대표님이 한 거야.
한번 출연해 주시겠죠.
대표님께 한마디?
여수가 기지 맛있어요.
와, 재밌다.
어, 그게 더 재밌다.
십오 분 남았어. 아. 빨리 갑시다, 빨리.
가자.
가자!
가자!
자, 정려! 자, 정령, 정려! 갑니다!
가자! 자, 오백 개 남았다. 오백 개만 팔고 집에 가자!
가자!
가자! 집에서 보여주십시오! 자, 요새가 진서가 우리 놀러와서 장사하러 왔어!
놀러 왔습니다!
놀러 왔습니다!
놀러 갈게요. 가지마. 옆집 갈게요.
그냥 월요일날 가자, 월요일날. 소리 한번 질러! 아, 감사합니다. 기다리시는데 춥진 않으세요? 괜찮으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맛있겠다. 고생이 많으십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아, 그럼요.
고생하셨습니다.
정양님 비가 옵니다.
비가 오니까 시원하네요. 아. <laughs> 고객분들한테 죄송합니다.
네, 고기는 괜찮은가요?
지금 저희 시스템도 이제 맞아져가지고 퀄리티 좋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댓글이나 이런 거 보니까 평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괜찮았어요?
네.
아, 다행입니다. 네.
텐션이 많이 떨어지신 것 같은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텐션 떨어지면 점프!
화이팅! 정말 화이팅!
정육왕님 발걸음이 경쾌하시네요.
아, 그럼요. 힘들어 죽겠어요. <laughs> 힘들어도 힘들지 않을 저 뇌를 속여야 됩니다.
목이 좀 가셨는데?
아, 그럼 내일은 더 관리해줘.
왜 말이 없으시죠?
말할 시간이 없어요. 지금 손이 쉬질 못했어요. 거의 진동기 달렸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오늘 목 다 쉬었다. 맛있겠다.
이제 마지막 날이네요.
마지막까지 화이팅 하겠습니다.
이제 거의 이제 장사 하셔도 되겠는데요?
할래요. 장사 함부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기다렸습니다. 삼겹살 나왔습니다. 등심 많이 붙어있거나 그러면 네, 등심 쪽도 그냥 타버리시면 돼요.
네네.
손가락 두 마리에서 좀, 좀 알겠습니다. 예, 예.
제 두 마디로 하죠.
사람 안 걸려. 어떠세요? 이제 마지막 날 맞이하셨는데.
네, 너무 기분 좋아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기분 좋고 구독자분들하고 고객분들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오늘 사실 아침에 목이 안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 딱 도착하자마자 목이 나와요. 정말 재밌게 일했습니다.